자, 지금부터 배터리 팩을 먼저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케이스에 들어가는 사이즈에 맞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케이스에 배터리를 먼저 넣어 볼게요. 자, 배터리 같은 경우는 아랫줄에 이렇게 5개의 배터리가 들어가고요. 위쪽으로는 3줄까지도 가능한데 이 위쪽에 또 상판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2줄까지만 넣어서 대략적으로 3셀로 만들 거기 때문에 9개를 넣어서 3S 3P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무리하게 하면 좀 빡빡하니까 간단하게 3S 3P만 하더라도 우리가 뭐 핸드폰을 충전을 했을 때 대략 한 8번 9번 만충할 수 있는 그런 용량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보조 배터리 역할을 해줄 것 같아서 일단 9개로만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3S 3P 배열로 만들 건데 최대한 이 높이를 이 위쪽에 상판에 거슬리지 않게 높이를 맞춰주기 위해서 아래쪽에 5개, 위쪽에 4개를 연결을 하는데 배터리 사이는 지그재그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아래쪽에는 5줄 그리고 위쪽에는 4줄이 들어갈 건데 이렇게 사이사이에 지그재그로 해서 높이를 조금이라도 낮춰준 거예요. 자, 3S 3P 배열이기 때문에 3개씩 3묶음 해야 되죠. 그러면 이쪽 앞쪽 3개 그리고 뒤쪽 3개는 마이너스로 돌려줄게요. 자, 이렇게 가운데 부분 3개만 돌려주시면 플러스 3개, 마이너스 3개, 플러스 3개 이렇게 3S 3P 배열을 놓고 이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켈 같은 경우는 0.2T인데 이 얇은 5mm짜리로 사용을 할게요. 자, 제가 항상 하는 작업 있죠? 절연링 붙이고 남은 부분, 플러스 부분 사이사이에는 이렇게 동그란 링을 붙여줍니다. 니켈이 지나가는 자리에 절연을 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플러스 3개를 연결을 하고 이쪽을 B 플러스 숫자로는 12.6이라고 표시를 해 놓을게요. 자, 그러면 이 12.6이라는 우리가 B 플러스를 연결을 했는데 그 나머지 부분 마이너스 3개 플러스 3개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6개를 통째로 연결을 할게요. 자, 이렇게 B 플러스 옆에 있는 마이너스 단자하고 플러스를 이렇게 하나로 연결을 하고 이쪽으로 이제 B1이라고 적어줄 거고요. 숫자로는 4.2라고 적어둘게요. 자, 그럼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돌릴 겁니다. 자, B 플러스 밑쪽으로 오는 마이너스를 찾기 위해서 그대로 돌려서 방금 이쪽 B 플러스에서 내려온 마이너스 단자하고 그 옆에 있는 플러스 단자를 또 하나로 이 6개를 동시에 연결을 해줄게요. 자, 반대쪽으로 돌려서 B 플러스 밑으로 온 마이너스 단자하고 그 옆에 있는 플러스 단자하고 연결한 단자를 B2라고 표시를 해두고 숫자로는 8.4라고 표시를 해놓을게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남은 마이너스 3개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이너스 3개를 연결을 하고 이쪽은 B-라고 표시를 하고 0이라는 숫자로 표시를 해 놓을게요. 자, 이러면 3셀 3S 3P 배터리 팩 셀 연결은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3셀 배터리 팩이 완료가 됐고요. 일단 케이스에 한번 넣어 볼게요. 케이스에 넣었을 때 이런 식으로 이 높이를 좀이라도 낮춰줄 수 있는 그 정도의 높이로 만들어 줬고요. 이제 배터리 팩이 완료가 됐으니까 간단하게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이제 BMS를 연결을 할게요. BMS 같은 경우는 이쪽 한쪽 면에 이렇게 작은 20A BMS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줄게요. 최대한 공간적인 부분을 튀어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런 벽면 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BMS가 부착될 자리에는 이렇게 종이 절연지로 절연을 한 번 더 해주고 그 위쪽으로 부착을 시키겠습니다. 자, 임시로 양면 테이프처럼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회로를 부착을 시켜놓고 배선 연결을 하겠습니다. 회로가 움직이면 배선 연결이 어렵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살짝 고정을 시켜주고 납땜 연결을 한 후에는 전체적으로 절연을 해버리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납땜 연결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단자들의 납을 좀 다 묻혀줄게요. 전체적으로. 자, 이렇게 단자 쪽에 먼저 납을 다 묻혀줬고요. 가장 먼저 이쪽에 있는 표시가 안 돼 있는데 4.2, 8.4, 12.6이라는 숫자가 있으면 나머지 0이라는 숫자가 빠졌죠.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B-0V에 해당하는 단자입니다. 그래서 이쪽을 보시면 B-0V, 방금 전에 표시를 해놓은 이 단자와 이쪽을 연결을 해줄게요. 자, 저 같은 경우는 항상 회로에 먼저 선을 연결을 합니다. 회로에 0V 쪽에 전선을 먼저 하나 연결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쪽 0V 쪽의 길이를 맞춘 다음 전선을 잘라줍니다. 그리고 부착된 단자에도 납을 묻혀주시고요. 전선에도 또 납을 묻혀줍니다. 그리고 두 개를 하나로 연결을 해서 녹여주시면 연결. 자, 이렇게 0V인 부분 B- 이쪽에 연결을 했습니다. 같은 이름끼리 연결을 한 거예요. 자, 이번에는 그 옆에 있는 단자 4.2V를 연결을 할게요. 4.2도 아까 우리가 숫자로 표시를 해놨죠? 자, 이쪽에 보면 B1이라고 표시를 하고 4.2라고 표시를 했네요. 그러면 4.2 같은 경우는 이 단자에 연결을 하면 되니까 이쪽 단자 쪽으로 해서 선을 연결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4.2V 같은 경우는 이쪽 단자죠. 4.2V 단자 쪽에도 납을 붙여주시고요. 선을 길이에 맞게 잘라서 선과 이 단자를 같이 녹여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4.2 부분도 연결을 했고요. 이번에는 8.4. 자, 8.4 같은 경우는 아까 우리가 이쪽 B2 8.4라고 표시해 놓은 이 단자에 연결을 해야 되겠죠. 8.4에 선을 하나 연결을 했고요. 자, 이렇게 회로의 8.4 부분도 이렇게 와서 여기 표시된 B2 8.4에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남은 12.6, 12.6은 아까 이 맨 앞에 B 플러스죠? 12.6이라고 표시해 놓은 이 부분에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자, 12.6 B 플러스까지 연결을 했고요. 자, 이렇게 모든 연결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출력 단자에서 제대로 출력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배터리 마이너스, 배터리 플러스. 배터리 전압은 12.22V가 나오고요. 자, 출력 P 마이너스 P 플러스. 자, 12.22V 똑같이 나오죠? 그러면 회로 연결은 아주 잘 됐습니다. 자, 이제 절연 작업을 하기 전에 일단은 이쪽에 밸런스 케이블을 하나를 달아줄게요. 우리가 이제 간혹 밸런스 충전을 위해서 밸런스 케이블을 하나 만들어 줄 건데, 자, 이쪽 위쪽 단자에 선을 하나씩 더 연결을 해서 이렇게 덧대는 식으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밸런스 케이블 같은 경우는 이렇게 튀어나온 단자, 이 위쪽에 튀어나온 단자가 위로 봤을 때 첫 번째가 B 플러스, 그 다음 B2, B1, B 마이너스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 선, 가장 첫 번째에 있는 이 선은 B 플러스 12.6V에 연결을 할게요. 자, 이렇게 B 플러스 연결을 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B2죠. B2는 8.4V 이쪽에 연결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8.4V 단자 위쪽으로 덧대서 8.4 연결을 했고요. 세 번째 B1 4.2V죠. 4.2V. 4.2도 연결을 했고요. 마지막 남은 선, 네 번째 선 같은 경우는 B- 0V죠. 자, 이렇게 밸런스 케이블도 회로 위쪽으로 연결을 해줬고요. 밸런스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4.07, 4.07, 4.06 밸런스 아주 좋습니다. 연결도 잘 됐고요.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출력 단자만 뽑아주고 나머지 절연 작업을 해서 배터리 팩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XT60 단자를 이용해서 배터리 쪽으로 들어갈 출력 단자를 만들어 줬고요. 이제 배터리 쪽에 연결을 하고 절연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출력 단자까지 연결을 했으니까 이제 배터리는 절연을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터리 팩은 완성을 했어요. 자, 이쪽에 이렇게 넣어주면 아주 잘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케이스에 딱 맞게 들어가는 사이즈로 배터리 팩은 완성을 했으니까 이제 케이스 가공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저 같은 경우는 위쪽에 손잡이를 달아줄 거예요. 자, 이 정도까지 들어와서는 간섭은 없을 것 같네요. 정확히 가운데 쪽으로. 자, 손잡이 부분은 완료를 했으니까 이제 상판이 문제다. 가장 가운데 쪽으로 뭐 아이언맨 심장처럼 메인 스위치를 이 가운데 쪽에 넣어줄 겁니다. 스위치도 이 다 중고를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다른 배터리에서 예전에 사용했던 배터리인데 고장난 제품에서 뜯은 제품이라 선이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을 해서 이 스위치를 가장 가운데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확히 사이즈는 맞게 들어갔고요. 배터리의 잔량을 표시해주는 전압계, 이런 작은 녀석을 사용을 할 거고요. 전압계를 잘 넣어야 되는데, 자, 전압계 같은 경우는 이 위쪽으로 이렇게 위치를 시킬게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잔량기 하나 넣어줬고요. 핸드폰 충전 단자를 이 양옆으로 넣어야지 사이즈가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위치로는 이쪽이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홈들이 있어 가지고 이 아래쪽 양쪽으로 두 개를 넣어 줄 겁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얼추 딱 맞는 사이즈라서 저는 이쪽으로 해서 핸드폰 충전 단자를 한번 넣어줘 볼게요. 자, 이렇게 양옆으로 핸드폰 충전 단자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뭐 거의 다 됐죠. 스위치를 켰을 때 전압계가 들어오면서 이 충전 포트 두 개를 사용할 수 있게끔 했고요. 이제 그러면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단자를 하나 달아줘야 되겠죠. 자, 충전 단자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배치를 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충전 단자도 하나 달아줬고요. 자, 그러면 먼저 이 단자들을 글루건으로 좀 고정을 해준 다음에 배선 연결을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배선 연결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할 게 우리가 이제 배터리와 이렇게 XT60 단자로 해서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이 스위치에서 배터리로 가는 메인 전선, 배터리와 연결될 선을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 그리고 또 스위치에서 출력선, 마이너스는 동일하게 사용을 하고 출력 플러스 선만 따로 만들어서 여기에 있는 급속 충전 단자 두 개의 전압계까지 이렇게 연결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충전 단자 같은 경우는 배터리와 연결될 이 선하고 동일하게 하나를 더 연결을 해서 전원을 켜지 않아도 충전이 될 수 있도록 해줄 거고요. 자, 그러면 가장 먼저 배터리와 연결될 이 선 있죠? 자, 스위치에서 보시면 6시 부분과 3시 부분을 마이너스를 연결을 해놨어요. 예전에 쓰던 제품이라. 그래서 6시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배터리 입력으로 들어가는 플러스 선이고, 3시 같은 경우는 입력 출력 같이 사용하는 마이너스 선입니다. 마이너스 선은 다 동일하게 사용을 하니까 전원 단자를 먼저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6시와 3시를 선을 하나를 연결을 해서 지금 메인 배터리와 연결되는 선을 하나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3시 부분에 있는 마이너스 선을 하나가 더 연결이 돼서 이 마이너스 선 같은 경우는 제품으로 연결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제품으로 갈 플러스 선은 여기에 보면 12시와 9시를 하나로 합쳐서 이제 출력 플러스 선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플러스 선은 이 두 개의 선을 하나로 합쳐서 선을 하나를 더 뽑아주면 되겠죠. 자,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전부 다 공용으로 사용하는 선이다 보니까 이 마이너스 선을 이 회로의 마이너스, 전압계 마이너스, 충전단자 마이너스, 여기에 있는 회로의 마이너스까지 전부 다 마이너스끼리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을 하나를 더 연결을 했고요. 이렇게 두 개가 하나로 된 선을 이 충전 단자에 연결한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옮겨가면서 연결을 할게요. 자, 이렇게 마이너스 선 같은 경우는 이 급속 충전 회로 마이너스에 먼저 연결을 했습니다. 선을 하나를 더 연결을 했으니까 이 선을 이제 충전 단자를 거쳐서 전압계 그리고 이쪽에 있는 또 급속 충전 회로까지 오면 마이너스는 전부 다 연결을 하는 거겠죠. 자, 이렇게 충전 단자 마이너스 단자 쪽에 연결을 해줬고요. 자, 이번에는 전압계인데, 자, 이 전압계 같은 경우는 선이 달려 있으니까 이 두 개를 동시에 연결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 충전 회로에 같이 연결을 해줘 버릴게요. 그러면 모든 단자가 연결이 되는 거니까. 전부 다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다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플러스를 연결을 해야 돼요. 자, 플러스 같은 경우는 출력선 같은 경우는 여기 단자 비어있는 단자 12시와 9시를 하나로 합쳐서 선을 하나 만들어서 또 똑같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를 연결을 해줄 거예요. 이 충전 단자의 플러스만 따로 연결을 할 거고요. 자, 이렇게 9시 부분과 12시를 하나의 선으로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 플러스 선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급속 충전 회로 두 개를 연결을 하고 이 전압계까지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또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급속 충전 회로에 플러스의 선을 하나를 연결을 했습니다. 출력 플러스 선을. 그러면 이제 전압계와 이 급속 충전 회로가 남았는데, 아까 마이너스를 연결한 것처럼 여기에 있는 달려있는 선을 하나로 합쳐서 이쪽에 있는 급속 충전 회로에 플러스에 같이 연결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출력으로 나가는 플러스 선까지 모두 연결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이 충전 단자의 플러스 선만 남았죠. 우리가 이제 스위치를 켜지 않아도 충전될 수 있게 우리가 배터리로 오는 이 선 있죠? 플러스 선 하나를 따서 이쪽에 플러스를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스위치를 켜지 않더라도 이쪽으로는 충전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배터리랑 다이렉트 연결하는 선이 되니까. 그래서 이쪽 플러스 선을 하나를 따서 충전 단자에 연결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메인 플러스 선에서 선을 하나 따서 충전 단자의 플러스까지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러면 모든 연결이 끝났어요. 그러면 배터리를 체결을 하고 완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를 이렇게 넣고 케이블을 체결을 하겠습니다. 자, 체결을 하고 이쪽 틈 사이로 이 케이블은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딱 맞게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케이스에 딱 맞게 들어갔고요. 전원을 켜볼게요. 자, 전원을 켜게 되면 이렇게 배터리의 잔량 표시가 나오고요. 스위치에 LED가 표시가 되겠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 급속 충전에도 지금 파란불이 들어와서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이제 이렇게 보조 배터리, 우리가 파워뱅크, 소형 파워뱅크죠. 3S 3P로 만들었으니까 대략적으로 용량은 14A 정도 되는 그런 보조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뭐 맥주캔 뱅크보다 용량이 좀 더 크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 우리가 핸드폰 충전을 했을 때는 뭐 계산상으로는 한 8번 정도 충전할 수 있는, 8번에서 9번 정도 충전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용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